뿌리도 다 내렸습니다. 자, 이 종자는 총 여섯 개입니다. 어, 보시면 요 서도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저녁에 촬영해서 지금 잘 무늬 형태가 안 보이는데, 이렇게 보시면 무늬가 다 들었어요. 음, 서반 발자에서 나온 종자들이라 뿌리는 다 내렸고요. 작아요. 아주 작습니다. 유모인데, 유모라도 내가 이제 뿌리가 다 내렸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렇게 올렸습니다. 작지만 그래도 배양을 한번 해보십시오. 나름 뭐 서원 버터 나온 종자들이니까 또 이렇게 또 같이 합식해서 배양하면, 원래 난초들이 이렇게 합식을 해서 배양을 하면 뿌리 발이도 잘하고 난초가 잘 공생을 하더라고요. 이대로 숨겨, 숨, 숨은 상태에서 키우시면 잘 클 겁니다. 보십시오. 사이즈들은 한 뭐 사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, 옆폭 뭐 영 점 사 뭐 한 이 정도 이렇게 나오겠네요. 가격은 제가 한 사만 원 정도 생각하니까 저녁 시간에 보시고 빨리들 찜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